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이름 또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이거든요. 오포 가기 전에 그리고 분당 서현 쪽에서 고개 넘으면 바로 있는 이편한 세상입니다. 사건 2024 타경에 60,720번 사건이고요. 31평형입니다. 31평형 전용이 23.9네요. 조금 작다 그죠? 24.7 해야 정상인데 조금 작은 평수예요. 국민평형 33평보다는 전용이 약 한 한 평 반 작네요. 자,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채무자분께서 기업 회생을 하셨습니다. 뭐 취하되거나 변경되고 할 그럴 염려는 이전은 없어요. 2025년 4월 달에 한번 변경되었는데 회생 인가가 이제 떨어지면서 재산 처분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더 이상은 변경될 사항이 없어요. 8월 11일 날 한번 유찰된 4억 1,860만 원으로 정상 진행을 합니다. 뭐 분당이나 저 위에 있는 성남, 뭐 용인 이런 쪽으로 생각하면 평형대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하죠. 그죠? 왜냐하면 지하철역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는요. 지하철역은 없고 오로지 교통편 자가로 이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이렇게 많이 쌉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 실수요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요 주변에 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지만 입지를 먼저 좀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요 경계선을 두고 왼쪽은 분당, 요 오른쪽이 경기도 광주입니다. 광주에서도 분당에 딱 붙어 있는 광주고에 조금 더 확대하면 분당 율동공원이거든요. 분당 율동공원, 분당 서현에서 고개 넘으면 바로 판교로 이어지는 요 도로, 이 도로에 딱 고개 넘어오자마자 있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요 아파트 오포 이편한 여기도 지금 경매가 나온 게 있는데 요건 날짜가 8월 25일 좀 남았어요. 나중에 내가 만들 거고요. 신현초등학교, 신현중학교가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요. 내가 여기 있는 단독주택 영상 만들어 드렸죠. 그죠? 이거 뭐 반값 이하로 30%까지 떨어졌습니다. 3분의 1 가격으로 좀 떨어진 다가구 주택 요거 영상을 제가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오포 이편한 세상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분당까지 뭐 차 밀리면 뭐 20분이면 분당 그냥 바로 넘어, 고개 하나만 넘어가면 바로 분당이에요. 요게 302동 물건입니다. 302동 4층 1호 라인 물건이거든요. 15층 중에 4층 1호, 302동 4층 1호. 여기는 말 그대로 전원주택, 단독주택 있는 고개에 있는 아파트 단지고 초등학교, 중학교 있으니까 대중교통편은 불편하니까 가격이 이렇게 감정가가 6억이 채 안 된 금액이었죠. 그죠?
그리고 지금 4억 1,800이 최저가격입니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시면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 진짜 10년 만에 찾아온 좋은 기회입니다. 경매 물건도 많이 나오고 있고, 예. 그리고 요새 대출 규제가 또 걸리면서 단기 매매 사업 하는 사람들도 대출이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입찰자들도 조금은 줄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정말 동네 복덕방에서는 부동산에서는 절대로 범접할 수 없는 가격이 경매에서는 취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요 302동이네요. 요동 401호 1, 2, 3, 4, 4층 요 물건입니다. 이게 아마 분명히 포베이 구조일 겁니다. 이거 지어진 지 이제 10년이 잘 안 됐습니다. 2016년도에 준공 떨어진 아파트거든요. 아직은 뭐 새 아파트잖아요. 뭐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준신축. 이 편한 세상 뭐 100% 포베이 구조일 겁니다. 이거 구조 잘 뺐더라고요. 포베이 구조 맞죠? 네. 보시면 쓰리베이로 뺐네. <coughs> 아유, 미안합니다. 쓰리베이 구조네요. 예, 현관 들어오면은 여기 욕실이고요. 작은 방, 거실, 안방, 그리고 작은 또 세 번째 방, 앞뒤 주방, 거실, 맞바람 구조고요. 맞바람 구조에 쓰리베이 구조네요. 쓰리베이 구조에 31평형 아파트입니다. 31평형. 현관 들어와서 욕실, 방방방, 주방, 앞뒤 맞바람, 작은 방, 욕실, 안방, 욕실, 작은 방, 발코니 확장, 주방 쪽, 예, 이런 구조를 갖고 있네요. 31평형 아파트입니다. 31평형. 31평형 아파트. 2016년도 10월 달에 지어졌어요. 2016년 10월이니까 이제 9년 됐다 아닙니까? 9년. 그죠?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소유주분 살고 계시고 개인 회생하셨습니다. 완전히 그냥 파산 상태예요. 그래서 아마 낙찰자한테 임차인이 힘든 부분 이야기하면서 많은 걸 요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채무금액이 크죠, 그죠? 채무금액이 크니까 더 이상의 감당이 불가능하니까 경매가 나온 겁니다. 336세대고요. 336세대 이렇게 구조되어 있고 관리비 미납은 없네요. 다행히 관리비 미납은 없고 참 좀 다행스러운 일이네요. 제가 뭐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 법무법인 해성에 부동산 경매 실무하는 사무장이고요. 부동산 경매 공매에 있어서의 전체적인 수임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입찰부터 명도까지 다 처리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경매 경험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전재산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신 부분들이 있죠. 이제 그런 분들께서 전화 주셔가지고 수임 맡겨주시면 현장 가서 조사해가지고 예, 마무리 명도까지 마무리 잘 해서 열쇠를 깔끔하게 넘겨드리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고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요. 매일매일 좋은 영상들 계속 올라갈 겁니다. 내 집 마련하고 재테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 위에 슬라이딩 지나가는 요 바로마켓 제 유튜브에 대한 내용하고 예, 365 바로마켓에 대한 이 입점돼 있는 이분들 다 제가 하고 비즈니스 하면서 거래를 했던 사장들입니다. 직접적으로 공장을 제가 낙찰받아주고 하면서 이분들께서 제조 생산하는 물건들을 제 바로마켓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네이버 평점 1등입니다. 판매량도 아주 좋고요. 뭐 품질도 아주 좋고 리뷰도 너무 좋은 물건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상세 페이지 잘 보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시세를 한번 보시다. 저도 궁금합니다. 분당만 넘어가도 뭐 30평대 지금 뭐 13억 전후, 성남에도 뭐 푸르지오 단대동에 있는 푸르지오 같은 경우 뭐 12, 3억, 그리고 용인 죽전 수지구청 쪽에 가면 뭐 준신축 아파트급 되는 것들은 12억이 넘어요. 죽전 같은 경우는 약 한 7억 5천, 7억, 7억, 7억 5천 전후 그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거래에 비하면 사실 상당히 저렴하죠. 그죠? 이 편한 광주 신현동에 있으니까 요 302동에 물건이 하나 있네요. 13층 물건입니다. 13층 물건 6억 5천 호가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실거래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소형 평수로만 이루어져 있다. 그죠? 20, 30평대만 딱 이루어져 있고요. 6억 초반에 올해 13층에 하나 거래가 됐네요. 6억 2,700 거래가 됐습니다. 4층 물건이 한 6억 정도로 보인다. 그죠? 한 6억 정도로 보여집니다. 가격 변동폭이 크진 않지만 일반 평균가가 6억 1,500입니다. 그러니까 6억 이상이다. 근데 경매니까 얼마라고요? 이거 아닙니까? <laughs> 얼마나 저렴합니까? 여기서 이제 최고 높게 응찰을 하신 분께서 1순위 낙찰자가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지 부동산 가도 6억 이하의 급매물도 없어요. 물건이 없으니까. 전체 한번 볼까요? 이 동을 보지 말고 전체 동으로 해가지고 면적 105. 어? 105 아니가? 103인가? 103이네. 아이고. 잠시만. 동에 따라 다르나? 다시 해. 79.04다. 그죠? 정확하게 봅시다. 79.04. 아, 80이네. 이거 아니다. 103이네. 103. 103입니다. 실거래가 103으로 봐야 되겠네. 이거 은근히 거래 많다. 그죠? 그래도 다 6억 이상이지 않습니까? 6억 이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03. 네, 동일 매물 묶어버리고요. 호가는 뭐 6억 후반대입니다. 1층 5억 9천 하나 나온 거 있고요. 나머지는 다 6억 5천 이상이에요. 호가. 실거래가도 6억에서 6억 5천 사이다. 근데 경매니까 저렴하죠. 그죠? 여기에서 이제 최고가를 쓰신 분께서 낙찰을 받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매는 접근하셔가지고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실수를 생각하고 계신 분 있으시다 그러시면 영상 잘 참고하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수임받아서 깔끔하게 열쇠를 넘겨드리는 일까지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포 신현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 31평형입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